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저항할 힘조차 없던 시드니의 옷을 벗긴 뒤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모든 욕망을 해소한 퀘이크는 결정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는 시드니를 살려둘 것인지 혹은 증거를 없애고 모든 일을 모른 척할 것인지를 두고 한동안 망설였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결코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고 맙니다. 결정을 한 퀘이크는 창고에서 둔기를 가지고 와 그녀를 공격했고, 이렇게 시드니는 퀘이크의 손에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후 퀘이크는 자신의 범행을 완전히 숨기기 위해 시드니의 시신을 자신의 농장 인근 들판에 매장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시드니를 묻기 직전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의 몸에 손을 대는 짐승만도 못한 짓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퀘이크는 경찰 조사에서 모든 범행을 저지른 직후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일상으로 돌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그는 시드니의 실종 신고가 접수된 이후 스스로 자원해 수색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심지어 시드니의 가족들을 직접 찾아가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했고, 마지막으로 그녀를 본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나서는 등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퀘이크는 범행 당시 시드니가 입고 있었던 옷을 어머니의 집 세탁 바구니에 숨겨두었다고 자백했습니다. 이에 수사팀은 곧바로 그의 어머니 집에 대한 수색영장을 집행했고, 그곳에서 결정적인 물증을 확보하게 됩니다. 수사관들은 세탁 바구니 속에서 금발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옷을 발견했고, 이후 실시된 디엔에이 감식 결과 해당 의류에서 시드니 서덜랜드와 퀘이크의 디엔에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드디어 시드니가 사라진 지 삼 일째 되는 날, 수사팀은 퀘이크 가족 농장 인근의 들판에서 작게 파인 얕은 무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 안에는 사라진 시드니 서덜랜드의 시신이 묻혀 있었습니다.